리본 그리기도 힘들어요. 리본은 이거죠, 이거. <clears throat> 리본은 좀 생각 좀 해봐야겠는데요. 리본은 어떤 방법이 좋을까요? I를 크기를 사이즈 5 하고 사이즈 곱하기 2 마이너스 1 만큼 하면은 9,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개, 9라인 들어갈 거고, 이거 짜는데 오래 걸릴 것 같아요. <laughs> 9라인 걸릴 거고, 한 개부터 쭉 증가를 하는데, J는 1, 2, 3, 4, 5, 6, 7, 8, 9, J도 이렇게. 구구단에서 갑자기 난이도 너무 높아지는 거 아니에요? <laughs> J도 이렇게 해서 가는데, 1, 2, 3, 4, K는 1, <clears throat> if J가 K보다 작거나, J 플러스, 이 리본 모양 출력하려고요. J 플러스 K가, J 플러스 K가, 마지막 녀석일 때는 이게 되면은 별을 찍어라. 크거나 같다.
<laughs> 저 같으면 그냥 그림. 별. 이거 별 찍고요. 나머지 공백. 이거 절반은 나올 것 같은데요. 안 나오네. <clears throat> J가, 아, K 뿔뿔. 밑에 거만 하면 되겠네요. <laughs> 고무고무님께서 라이크님 신인가요? <laughs> 잘하시는 것 같아요. 4114님 오랜만에 오셨네요. 그 다음에 라인이 K가 계속 증가해서 될 게 아니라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번째부터는 K가 감소. I가 작다. 0, 1, 2, 3, 4, 5보다 작다. 사이즈보다 작다. 하나 더. 짠! 완성입니다. 생각보다 금방 짰죠? 하나, 둘, 셋, 넷, 다섯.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개. 네, 완성됐네요.
4114님께서 방과후로 프로그래밍 반 신청했는데 대부분 2학년 형들이 과학고 가려고 연습한다는데 저 혼자 그냥 배우러 온 느낌이네요. <laughs> 자, 여러분, 제가 얼마 만에 짰죠? 한 10분 걸렸나요? 생각보다 빨리 짰어요. 이거 사이즈 바꿔볼게요. 지금 5로 했는데 사이즈 한 15짜리 사이즈 그냥 바로 나오죠? 사이즈 10짜리도 바로 나오고 사이즈 3짜리. 네, 잘 나오네요.